뭐야? 야, 깼는데! 진짜? 됐다. 민첩한 시험. 자, 안녕하세요. 전척입니다. 자, 오늘은 로봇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와이파이 부스터 들고 갈 거야. 무조건 퀘스트 깰 거야. 나는 무조건 퀘스트 깨버릴 거야. 자, 그리고 배터리도 가져갑시다. 배터리도 가져가지고요. 됐어. 이러면 질 수가 없다. 질 수가 없어. 다 가져가지고 됐어. 자, 물 주고요. 물 주고요. 어, 뭐야. 그러면은 이거 인공위성 부양총까지 합하면은, 오, 야, <gasps> 몇 개야? 다섯 개? 어, 이건 두 개가 생기네? 원래, 아, 원래 두 개 생겼구나. 그러네. <gasps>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이번에는 꼭 퀘스트를 깹시다. 좋아. 이렇게 되면은 미쳤죠? 좋아. 지금 느낌 좋아. 아주 시작이 좋죠? 아, 시작부터 광전사 조각상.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는 와이파이 깨져도 할만할 것 같아. 근데 이제 와이파이 부스터를 끼고 있는 이상은 부스터는 못 끼고, 아, 뭐지? 버프는 못 하고요. 이제 버프가 깨져도 안전하게 깰 수 있다. 자, 여기서는 방어도 하나 가져갈게요. 자, 필요 없고. 다 부셔, 다 부셔, 다 부셔. 나는 깰 수 있다. 나는 깰 수 있다. 다 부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마나가 거의 안 나는 것 같아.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 너무나 좋죠? 너무나 좋은 것. 자, 느낌표도 이제 갈 필요 없어. 빠르게 깨버립시다. 자, 이번엔 무조건 깬다. 이번엔 무조건 깨. 자, 여기서 어, 산탄총 효과 나오면 대박인데. 와, 이게, 이게 부양총까지 합해서 다섯 개의 법, 뭐냐, 따라다니는, 어? 추종자가 있고, 부양총이 있고, 다섯 개 플러스 펫 두 마리. 미쳐버렸죠? 용병까지 있으면 또 대박인데?
자, 필요 없고. 나는 광전사 조각상 있다 이거야. 자, 가져가지고요. 아, 여기서는 뱀파이어 확률 필요 없고, 기술 쿨다운도 솔직히 필요 없지만 가져갑시다. 다른 게 너무 필요 없기 때문에. 자, 데려가지고요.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역시 미사일 배터리의 위험이다 이것이. 자, 마나도 그렇게 막 써줘도 됩니다. 그렇게 마나 많이 안 달죠? 요렇게. 자, 바로 위로 올라가지고. 자, 일 다시 사. 벌써 일 다시 오야. 엔지니어인데 필요 없고. 다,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요렇게 해주고요. 자, 첫 번째 보스 엄청 빨리 깰 것 같아요, 이제 느낌이. 자, 요렇게 가져가지고. 자, 내려가지고요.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자, 자, 깨, 너 깨지면 안 된다, 깨지면 안 된다, 깨지면 안 돼. 좋았어, 좋았어, 왔다. 자, 이거 살짝 풀어줬다가 내려갑시다. 자, 이 상태에서 때려주면은 버프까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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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와, 대박이야. 자, 무거운 사냥꾼 필요 없고. 요렇게. 그 다음은, 아, 이거 치명타 확률 갑시다. 안전하게 가, 가는 것도 괜찮은데 치명타 확률도 나쁘지 않다. 이거 스킬 써주고 들어간다. 아, 이렇게 가야 되는구만. 여기 팁이 있었네. 깨알 같은 팁이. 요렇게 하면 된다. 요렇게 해주고요. 해주고요. 다 죽여주고요. 자, 버프를 써주면서 바로 타면은 버프 효과와 함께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어, 잠깐만. 터질까봐 좀 불안하다. 자, 다음 방으로 올라가지고 마나는 넘쳐나죠? 요렇게, 요렇게 마나를 아낄 수 있는, 어? 너무 좋은 방법. 와, 미쳐버렸다 이거. 요렇게, 요렇게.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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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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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오, 야, 미친. 이거 부서지면 큰일 나요. 부서지면 큰일 난단 말이야.
자, 도적 데려가지고요. 이렇게. 아, 너무나 좋은 것. 애들 다 녹아버리죠? 자, 내려가지고 스킬 써주고. 아, 요런 식으로 가는 거지. 오! 이거 진짜 순식간에 깨버리겠다. 자, 산탄총! 아, 산탄총 더럽게 안 나오네. 자, 이거, 이거 무조, 업적 무조건 깼다. 이거 업적 무조건 깼어. 자, 위로 올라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다 녹여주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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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 좋은 것. 이건 진짜 시, 거의 십 분 컷으로 깨버리, 깨버리겠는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냥 바로 가지고, 어차피 나, 마나는 남아 돌아요. 자, 요렇게. 막 써줘도 된다. 어, 배터리. 배터리 먹어주고, 돈도 솔직히 필요 없지만 그냥 다 먹어줘요. 요렇게. 아, 너무나 좋은 것. 자, 다 잡아주고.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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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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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어, 이거 부서지면 안 돼. 자, 이렇게 깨버려. 바로 잡아버려. 자, 잡아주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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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스킬 내려줘. 내려줘가지고 때려줘. 오! 좋아. 요런 식으로 깨버린다. 쓸데없이 커다란 지팡이 먹으러 필요 없지만 먹어주고. 좋았어. 아, 진짜 쓸데없는 것만 나오네. 펫과 용병의 효율이 높아진다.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다음 층으로 바로 올라가지고. 아, <laughs> 이건 진짜 깼다. 무조건 깼다, 이거. 자, 스킬 써주고 들어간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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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완전 초speedrun. 내려가지고 스킬 써주고. 자, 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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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줘. 어, 야, 내 죽으면 안 돼. 피달면 안 돼. 피달면 안 돼. 피달면 안 돼. 아, 와이파이 부스터, 부스터 절대 깨지면 안 돼요. 무조건 가지고 가야 돼, 이건.
자, 좋아 좋아. 이렇게 써주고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다 녹여버린다. 자, 이런 식으로 해도 마나가 거의 안 다는구만. 어, 야! 어, 깨져버렸어! 아! 안 돼! 이거 피달 수가 있단 말이야. 아, 내 와이파이 부스터. 아, 내 와이파이 부스터. 아, 이러면 진짜 진짜 조심해야 돼. 이러면 진짜 진짜 조심해야 돼. 좋아, 가져가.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천천히 가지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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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어. 두 대 맞으면 진짜 없어진다, 이거. 피단다, 피달아. 어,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 어, 야, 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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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 한 대 맞으면 피가 사달아. 야, 너가 때려. 너네가 때려. 아, 아, 없어졌구나. 와이파이, 와이파이 부스터. 아, 와이파이 부스터가 없어져 버렸어. 아, 이거 불안한데. 사실 와이파이 부스터가 딜을 좀 많이 넣긴 했는데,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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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딜 좋고요. 딜 좋고요. 오케이. 자, 내려가자. 왠지 아래쪽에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아이, 젠장할. 어, 조심해야 돼. 레이저 맞으면 나 훅 간다. 자, 레이저 맞으면 훅 가요, 진짜. 눈 먹어주고. 어, 조심, 조심. 에너지 물약 먹어주고요. 아, 조심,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기마주 갑시다. 그래가지고 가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내 용병들이 맞아줘야 돼. 펫들이 맞아주고. 좋았어. 간다. 자, 바콜린 지도자. 딜 넣는다. 딜 넣, 들어간다. 들어간다. 와, 좋아요. 어야! 육댐.
오케이! 깼다! 깨버렸죠? 아, 이거 드디어 깨나? 피 안 달았어. 나 분명 피 안 달았어. 분명 피 안 달았다. 이거, 이거 못 깨면 말이 안 되지. 나 분명 피 안 달았죠? 오늘? 제발, 제발, 제발 꼭 깨라. 뭐야? 야, 깼는데! 진짜? 됐다. 민첩한 시험. 아, 깨버렸죠? 드디어 깨버렸어. <gasps> 보상도 천사백 원이나 줘. 대박. 야, 십 분, 십 분 오십팔 초. 와, 십 분, 십 분대에 끊어버렸네. 대박이다. 오, 좋아요. 느낌 좋았어. 아, 드디어 업적 달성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전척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어요.